안녕하세요. 컴소닉 필라 CM 오공칠공 Pro 마이크 테스트 영상입니다. 현재 마이크와 제 입과의 거리는 약 사십오에서 오십 센티미터가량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 윈드스크린을 장착한 상태이고요. 윈드스크린을 장착했을 했을 경우에는 하지 않았을 때보다 소리가 약간 더 작게 녹음되거나 전달이 되지만 실제 사용 시 이 부분이 불편하다거나 크게 지장을 받지는 않아서 개인적으로는 윈드스크린을 장착한 상태에서 사용하는 부분이 조금 더 좋았습니다. 현재 마이크 볼륨은 열두 시 방향인 오십 퍼센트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. 에코는 설정하지 않은 상태입니다. 현재 음성은 에코를 오십 퍼센트가량 조절한 상태입니다.
현재 음성은 에코를 오십 퍼센트가량 조절한 상태입니다.
현재 음성은 에코를 백 퍼센트로 세팅한 상태입니다.
현재 음성은 에코를 백 퍼센트로 세팅한 상태입니다. 노래방이 아닐 경우에는 에코를 사용할 일이 그리 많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.
노래방이 아닐 경우에는 에코를 사용할 일이 그리 많지 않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 현재 음성은 에코를 모두 끈 상태고요. 마이크 볼륨만 백 퍼센트로 설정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마이크 백 퍼센트로, 마이크 볼륨을 백 퍼센트로 설정할 경우에 잡음이나 기타 소리가 조금 더 녹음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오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사이 정도로 노브를 맞춰놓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현재 음성은 다시 마이크 볼륨을 오십 퍼센트로 세팅을 한 상태, 한 상태입니다. 개인 방송을 하시거나 더운 여름에 게임을 할 경우에 헤드셋을 사용하기 힘든 상황이라면 컴소닉 필라 마이크는 좋은 선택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. 디스코드나 게임 상태에서도, 게임 상태에서도 준-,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. 윈드스크린 사용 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소리가 조금 더 작게 전달되는 부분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개인적으로는 에코 버튼보다 마이크 on off 버튼이 달려있으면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 물론 볼륨 조절 노브로도 조절이 사용을 할 수가 있지만 볼륨 조절하는 것보다는 on off 버튼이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 이상 음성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